1990년 현충일에 밖에서 놀다 들어오니까 순정 만화 주인공 같은 남자 여자가 놀이기구를 타는 장면이 나오는 만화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전투신으로 넘어가더니 이 전투기가 적 전투기를 부수고 있더라고요. 이거 F8 크루세이더 최후의 건파이트라는 전투기고, 이제 소련이 쿠바에 핵미사일 기지를 세우려고 할 때 그때 저공으로 날아서 그걸 사진을 찍어 온 전투기고요. 주인공 애니를 보면 그냥 한 대 터트릴 때마다 뭐 돈이 차서 이제 언제 제대를 한다라고 하는데, 이게 만화책을 자세히 봤더니 앞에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탱크 한 대, 적 전투기 한 대 할 때마다 돈이 올라가서 기록이 되는 설정으로 나오더라고요. 이게 파괴되고 나서 그 다음으로 사는 게 F5 타이거 2 제공호, 미국이 싼 값에 저기 자유진영에 막 뿌렸던 전투기인데, 톰 크루즈의 탑건에 보면 톰캣의 상대 전투기로 미국으로 나옵니다. 이것도 이제 금방 파괴되고 그 다음에 F-20 타이거 셔크로 바꿉니다. 같은 회사에서는 만든 전투기인데 F-16에게 성능이 뒤져서 미국에서는 밀리고 경량 전투기로 밀리고 자유진영에 팔려고 나왔는데 세 대를 만들었는데 전두환 앞에서 한 대 추락하고, 이게 엔진 성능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조종사가 출력을 견디지 못해서 기절한 걸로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한 대가 더 대만에선가 추락하고 그래서 한 대가 남아있다 하더라고요. 남아있는 그 한 대를 주인공이 타는 설정으로 나오고요. 이거는 주인공 친구 미키가 타는 톰캣. 여기 플레이보이 마크가 재밌었습니다. 첫날 방영을 하고 다음날 2부 예고편을 했었고, 그리고 난 2부를 보고 애매하게 끝이 나거든요. 그래서 재방영 요청이 방송국에 쇄도해가지고 KBS에 몇 달 뒤에 다시 틀어줬었어요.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일본 버전을 보고 했는데도 그냥 더빙 버전이 되게 좋았어요. 그때 성우가 이윤성 씨하고 즉 멀더로 유명한 이규화 씨, 그리고 내비게이션에서 들을 수 있는 문지현 씨, 이 세 분 천사들의 합창의 히메나 선생님, 그 세 분이 주인공이었거든요. 각자 뭐 한 3, 4명, 3, 4인의 연기를 하면서 했던 거예요. 이건 드라켄, 이건 애니에서는 안 나오고 만화책에서만 주인공이 잠시 타는 걸로 나와요. 이 만화책 제일 마지막 보면 무기 파는 맥코이 영감님이 항공모함도 끌고 나오고 그럽니다. 장난감은 전부 타미야제고요. 제 친구가 도색해 준 거예요. 예. 친구가 이제 같은 저거랑 같은 건데 친구가 이건 좀 더 신경 써가지고 LED도 받고 색깔도 더 예쁘게 칠해주고 이러면서, 물론 이 녀석한테 피자도 많이 사주고, 그리고 자기 것도 꼭 하나 주문해 달래요. 그럼 주문해주면 지 것도 만들고 제 것도 만들고.
이 애니 제일 처음 보면 주인공 기체가 크루세이더가 탱크를 막 부수면서 시작하거든요. 그거를 이건 설정해서 자기 집에 남는 탱크를 하나 <laughs> 만들어서 해줬네요. 요것도 불 들어옵니다. 이 뭐야, 좀 아주 되게 엄청 시간이 지나서 이제 아재들, 저희 같은 아재들만 아는 추억인데 엄청 아직도 제 인생에 큰 가장 감명을 준 애니예요. 지금도 즐겨봅니다. 자기 전에. 정말 멋있어요. <laughs> 진짜 멋있어요. 저 유니콘이 정말.